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십오 초 만에 행복해지는 웃음법을 하겠습니다. 금강박수는 손을 심장보다 위로 올리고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. 손이 올라갈 때 이가 하나 올라가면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. 뭘까요? 네, 입꼬리입니다. 입꼬리가 올라가면 기분이 두 배로 더 좋아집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자기 자신을 사랑하나요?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말로 표현해야 됩니다. 따라하세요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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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박수치면서 웃겠습니다. 시작! <laughs> 행복해지는 데는 십오 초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 얼굴을 보니 정말 행복해 보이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